안녕하세요, 베리나히쑤 조수혁입니다. 지금 빨리 출근해야 돼. 오늘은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서 일단 찍고 봅니다. 빨리 가자. 도착. 올라가야지. 아, 오늘 투표해야지. 투표. 짠. 오늘은 경기 날이라 아무도 없네. 오늘은 아무도 없어. 자전거 한 오 분만 타고 웨이트 해야지. 오랜만인데 너무. 웨이트 하고 있는데 my friend가 오네요. 아!
어제 어, 어제 사진 보냈어?
아 맞다. 아, 사진 못 보냈다. 아, 어제 족발집 형님 사진 보내준다는데 깜빡했네. 아이씨, 운동이나 해야지. 야, 지금 웨이트장에 네 명 있어요. 저랑 성준이랑 주영이 형이랑 형민이 형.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종훈이, 기희. 너 서른셋이지? 서른셋. 기희가 서른넷이지? 지금 여기 있는 사람 보면 서른넷, 셋, 넷, 다섯, 일곱, 여덟까지 있어. <laughs> 진짜 뭔가 웃긴다. 서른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자꾸 나이 이야기 하지 마. 별로 안 좋아.
아, 우리 나이만, 나이는 먹어도 열정은 이십 대잖아.
아니야, 뭔 소리야. 나이도 이십 대인데.
아, 그래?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 에너지가 이십 대라는 거야.
봐봐, 지금 에너지 넘쳐서 지금 다들 운동하고 있잖아. 역시 열정. 열정만큼은 이십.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고.
에이. 야, 크다, 크다, 크다. 와, 야, 기, 기, 정훈이 맛있다.
이 형은 세 개거든.
맛있다.
세 번의 기회를 줘.
성준이야, 성준이 웃어야 돼.
네. 네. 맞다.
와! 감각이 수혁이 형이다. 아니다, 종훈이, 종훈이다, 종훈이다.
종훈이야.
아, 성준아.
아, 형, 형이 탈 거예요?
게임이 약하네, 성준이가.
성준이가 본 게임이 약하네.
왼발을 살짝 쉽잖아.
야, 그냥 가볍게 먹네, 오늘도. 밥을 그냥.
맛있게 먹겠다.
현우야, 밥 맛있게 먹어. 와, 밥 맛있다. 어, 옆골대, 와, 옆골대 독박.
골, 골, 골.
아, 종훈이.
아, 안 되겠다.
형 맞춘다 진짜. 맞다 맞다.
아.
아.
아, 야, 종훈아 감각이 없어.
야, 종훈아, 야. 아. 큰형이야.
감각 가지니까 안 되네. 너무 오랜만에.
어? 예상했던 사람들이 빨리 나왔어. 예상했던 사람들이 빨리 나왔어.
아, 뭐야?
야, 니네 점점 앞으로 가는 거 알지?
맹하게 다 쉬워 보이지?
오케이. 어, 안 맞았어.
맞지?
안 맞았어. 야,
아, 성준이 형이 사고 싶으면 말을 해줘요.
어, 사람 많이 나오네.
전부 다 가, 전부 다.
다 가는 거야, 전부 다?
오이. 야, 니 근데 왜 먼저 차?
아, 제가 먼저 찰게요 했어요. 아, 또 이렇게 맞춰서 해야지. <laughs> 맞춰서 해야지 지금.
아이고, 세다. 아,
수혁아. 아, 너무 좋다.
아,
아, 너무 쉽다.
아니 근데 주영아, 애들 다 사는 거야, 전부 다?
예.
애들까지?
네. 아니, 아까 오 대 일을 나이베이가 걸리면 전화 수혁이랑
어.
물회.
성준이랑 일로에 걸리면 물회빵이었고
육일 물회.
아.
어린애가 걸리면 커피였어요.
아, 그래?
아, 우리 안 걸려갖고 나이베이 한번 하자.
아, 승부사야.
쟤 약해. 야, 쟤 약해. 쟤 약해 빠졌어. 내가 왜.
좋았지?
어휴, 사람이 많네. 밥 먹으러 왔어요? 볼 돌리기 내기. 성준이가 졌지? 김성준이 쏜다. 김성준이 쏜다. 아, 야, 나 왜 이렇게 까매?
형 원래 까맣다니까요.
오늘 좀 더 탔어.
말레이시아 사람 아니에요?
근데 내가 거기서 몸 좋더라고. 김성준이 쏜다.
육 일 물회 열 개, 전복죽 세 개.
열 명. 어우. 오. 나는 오이 없는 거. 아, 기운이도 왔네. 다 먹을 때쯤 아, 밥을 말아야지. 아, 감사합니다. 아, 전복죽 시켰구나. 전복죽. 기훈이가 하나씩 퍼.
와, 맛있겠다.
여기 사 등분 해줘. 김성준이 쏜다.
맛있어요.
어. 아유, 밥 먹고 이제 커피숍 왔지. 우리 열 명, 열한 명에서 카페벼리. 기억나죠? 예전에 온대. 우르르. 우르르. 오빠 여기 디저트 많아. 빨리 골라. 기야, 디저트 고르자.
딸기한테 딸기 케이크 먹어.
현아 잘 먹게.
야, 또 채소 체지방 싹 찐다.
기억이 존나 귀엽네.
와, 밖에 날씨 너무 좋은데? 와, 날씨 되게 좋네요. 어? 현우다. 현우랑 감독님. 감독님 있네. 와, 이, 오.
오, 룸이 또 있네. 점심 먹고 커피숍 갔다가 이제 잠깐 어디 들려야지. 베리나히쑤가 간다! 갑니다. 어디냐면 여기죠? 화진초등학교. 오늘 베리나히쑤가 간다예요. 첫 시간이야. 화진초등학교인데 제가 장갑을 제 사비로 구입을 했거든요. 한 백 개 정도? 그래서 울산 내 초등학교 골키퍼 선수들한테 이렇게 조금씩 주려고, 선물로 주려고 이렇게 샀어요. 일단 이만큼 차에다 놓고 방 앞에 또 있거든요. 한 사람당 두 개씩 주면은 딱 맞을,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갖고 왔어요. 화진초등학교 골키퍼 세 명인데 그렇게 장갑 주고 지금 집에 가는 중인데, 어우, 초등학교 애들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되게 조그마네. 그리고 거기 감독님, 코치님, 학부모님들 이렇게 인사하고 또 애기들 장갑이랑 이제 축구화, 옷 이런 데 사인하고 이제 집에 가는 중이에요. 제가 중학교 때 지금 안양에 최익형 선생님이라고 골키퍼 코치님인데 저한테 이제 다이빙복 선물해줬는데 중학교 일 학년 때 그게 기억이 지금까지도 계속 남아. 그래서 여기 울산 내 초등학교 축구부 골키퍼들 베리나이스 장갑 추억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그거 좀 주려고 이렇게 베리나히쑤가 간다. 베리나이스 속에 코너 베리나히쑤가 간다. 집에서 좀 쉬다가 이제 또 우리 경기장 가야지. 여섯 시거든요. 오늘 일곱 시 경기야. 응원해야지. 힘이 돼야지. 갑시다. 도착! 와, 오늘 차 많았어. 주차하는데 오래 걸렸어. 빨리 가야지. 파이팅 하러. 사람 많다. 하이, 우리는 또 우리 자리로 가야지. 하이? 야, 사람 많다. 정원아, 조심해야 돼 여기. 머리 머리 부딪혀. 어, 오늘 날씨도 좋고 사람도 많고 엄청나구만. 와, 야, 사람 진짜 많다.
어,
와, 오늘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 인천 팬분들, 여기 우리 울산 팬분들, 이쪽도 사람 거의 꽉 찼고 반대편에도 많고. 이야, 조명 이쁘다.
얼마나 열심히 했을까?
얼마나 긴장될까? 오.
와, 빡세다, 앞에.
아! 경기 끝나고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비겨서 아쉽네. 에이, 오늘 그만 찍어야지.